오늘 이 선수의 어깨가 상당히 무거운데요. 대명킬러웨일즈의 선발 출장하는 골리 이연승 선수입니다. 바로 지난 이 주 전 안양에서 있었던 한라전에 나와서 사십이 세이브 이 실점을 기록하면서 올 시즌 총 세 경기 나와서 세이브 성공률 구십 점 사 퍼센트, 평균 실점 이 점 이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안양 한라의 선발 골리, 오늘도 변함없이 황현호 선수가 출장합니다. 이번 시즌 총 일곱 경기 홀로 풀타임 전경기 소화하고 있는데요. 세이브 성공률 구십이 점 이공 퍼센트, 평균 실점 일 점 이칠, 대명 킬러 웨일즈를 상대로 셧아웃도 한번 기록한 바 있습니다.
조금 더 치열해지겠죠.
예. 지금 삼 분 조금 더 지나고 있는데요. 양팀이 이렇다 할 뭐 공격 찬스, 슈팅 기회를 만들지는 못하고 있네요.
네, 경기의 흐름에서는 양팀 모두 오늘 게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어요.
네. 네. 중앙으로 이동합니다. 오른쪽 내줬고요.
네, 잘 열었어요.
이민우 멈춰놓고 때려봅니다.
찬스죠?
슈팅!
네, 지금의 연계 굉장히 좋았습니다.
김영준이 빼냈습니다. 골문 쪽 들어오면서 내줬고 뒤로 흐른 퍽 유범석의 슛! 이현승이 막아냅니다. 오인교 선수가 지난 한라전 정말 멋진 돌파로 도움을 기록했는데요.
찬스죠?
신상우가 기회를 봅니다.
네.
중앙에 김혁 잡아서 때리지 않고 내줬습니다. 전정호, 김혁의 슛!
네, 지금 문칸 선수가 슛블럭 잘했고요.
네, 안양 한라가 두 선수가 올라오는데요.
역습입니다.
오른쪽 이현승, 왼쪽에 문국환, 이현승의 슛!
네, 지금
파워플레이 남은 시간 사십여 초 바로 때려보는데요.
잘 열었죠? 네.
송영철, 오른쪽에 신상훈 슈팅 때려봅니다. 일 번도 나왔고요.
날카로운 슈팅이었죠?
다시 때리는 슛!
네. 감정 있으면 말로 하자. 네.
선수들 사이에서는 다 느끼고 알 거예요.
네.
예.
네. 서운한 거 있니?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찬스죠?
여기서 이민우 선수의 퍽에 차단이 되면서 브레이커의 기회를 맞이합니다.
찬스예요!
shorthanded 골 기회 이민우!
지금 찬스를 만든 거였고요.
아, 이민우 선수의 장면이죠.
아까의 장면이죠. 네, blocker side를 봤는데 골문을 벗어났네요.
앞선 상황 장내 아나운서의 방송이 있었는데 misconduct 페널티가 동반되면서 김영준 선수가 대리 수행을 하고 있고요.
잘 열었죠?
리바운드 슈팅 이어가는 대명 킬러웨일스.
네. 황현 선수가 이걸 막네요. 와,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골라인 넘어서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의 연결도 너무 좋았는데요. 그 이후에 뒤로 흐, 리바운드된 퍽을 황현 선수가 끝까지 글러브로 잡아내면서 자신의 몸 뒤로 숨겼죠. 네.
네, 한 번의 세이브, 두 번째 막아냈고 뒤쪽 흐른 턱을 지켜냈던 황현호 선수입니다.
잘, 네.
이재희 잡아서 돌아섰습니다. 이봉진, 다시 이재희, 짧은 패스 열렸습니다.
잘 열었죠?
슈팅! 다시 한번 황현호의 세이브.
잘 막아냈습니다.
네,
잘한 거죠. 자, 이제 역습이에요.
신상훈입니다. 중앙으로 뒤쪽에 들어오던 이주영의 슛!
잘 열었죠? 네, 김혁 선수의 블락이 좋았는데요.
블럭이 한번 있었고 들어오면서 슛! 한 선수가 넘어지는데요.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상훈 선수가 넘어졌다 일어났고요. 이제 일 피리어드 이십여 초 남아있습니다.
이제 잘 열었어요!
잡았어요. 이민우입니다. 이민우 잡아놓고
제꼈는데요!
걷어내는 황현호.
네. 패스를 주기에도 사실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네.
아, 이민우 선수는 오늘 일 피리어드 끝나고 이 두 번의 장면이 계속 머릿속에 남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근데 이런 지금 슈팅까지 이어지지 못한 부분이 아쉽고요. 다시 역습 찬스입니다.
네. 이주영 선수 왼쪽 들어가고 있습니다. 접근! 이현승 막아냈고 리바운드 나옵니다.
네, 정말 항상 퍽 싸움을 할 때는 사이드 스틱 싸움 할 때는 두 손으로 하는 게 유리합니다.
그렇군요. 아하, 안진이 기회를 잡습니다. 안진이 들어갑니다. 슛! 막아내는 이현승.
네. 대명 입장에서는 그동안 지적받았던 이 피리어드의 어떤 아쉬웠던 모습들이 영 대 영으로 가는 것만으로 굉장히 좋은데 심지어 좋은 찬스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티빈 시도.
네.
안양한라의 파워플레이 사십여 초 더 남아있습니다. 이 피리어드 이제 남은 시간 정확히 오 분.
특히나 이 피리어드가 끝나기 이 오 분 밑으로 시간이 떨어졌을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네. 자, 중앙 열리나요? 이현승입니다. 들어갑니다. 이번 대회 우승으로 가는 길, 안양한라가 먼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네, 지금의 이현 선수가 또 어렵게 리시브를 했거든요. 지금 돌아나간 선수가 또 이현 선수가 먼저 돌아나갔죠. 네.
신상우가 건네줬고 이현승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서 세 경기 연속골 작렬하는 이현승 선수입니다.
네, 이현 선수도 요즘 컨디션 아주 좋네요. 지금 사이드 싸움에서 순간적으로 안양한라 선수들 두 명이 먼저 나오거든요. 안쪽으로. 그러니까 이런 포지션이 굉장히, 포지셔닝이 굉장히 중요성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이드 싸움에서 하다, 사이드 싸움이 이어지는 도중에 퍽이 우리 편에 잡았을 때 누가 더 상대편 골대로 먼저 가는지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주장 또 역할을 수행하면서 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네, 사실 대명 입장에서는 또 김영 선수의 부재가 또 많이 크거든요.
예. 남이두가 돌아섰고요.
네, 스틱으로 잘 막아줬죠.
들어오던 조영곤 골문 겨냥하면서 추가골 터집니다.
이런 슈팅이 위험. 네.
안양한라 두 번째 골.
지금은 약간의 굴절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어쨌든 조영호 선수가 골문 앞으로 잘 붙인 판단이 굉장히 좋았고 신상훈 선수의 어떤 스틱에 맞고 들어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네요.
뒤쪽에 들어오던 조영곤 선수가 슈팅을 했고,
지금은 한 번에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순간적으로 어떤 염정현 선수가 커버 플레이를 들어오게 되면서 슬롯 존이 위험하니까 아무래도 커버 플레이에 들어왔거든요. 이러면서 디펜스에게 완벽하게 공간이 열렸어요.
아,
이어지는 슈팅까지 신상훈 선수의 스틱에 맞은 것으로 보이시죠? 본인의 손을 치켜 올리는 걸 보니
네. 이쪽 각도에서 한번 볼까요?
여기서 강하희 선수가 늦게나마 올라가면서 block을 시도했는데 신상훈 선수의 스틱에 맞았네요. 네, 살짝 정말
그렇군요. 안양한라의 삼 라인 선수들이 올라왔습니다.
네, 지금 김영겸 선수의 스틱 위치를 보시면 저런 식으로 포핸드 쪽을 최대한 경계하는 모습이죠.
네. 자, 송종훈이 먼저 잡았고요. 이현승 맞고 나온 퍽.
지금은 이제 체인지 타임을 또 잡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황두현이 보드 쪽에 있고요.
네, 김영겸 선수 황도 김영겸 벗겨 올라왔죠?
아, 돌아섰어요. 기회 옵니다. 김영겸 슛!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대명의 공격.
네.
네, 강하희 선수를 또 넘기는 강희주 선수의 좋은 checking까지 나왔습니다.
네, 쳐냈던 황현호, 강환희 슛!
걸렸는데요! 네.
빗나갑니다.
네. 김민수 선수가 잘 버텨줬네요.
중앙으로 넘어오는데요. 송영철 잘 내줬습니다.
한 번에 잘 내려줬고요.
조민호, 조민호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슛!
네. 지금 second puck 찬스에서 지금 계속해서 안양한라가 먼저 퍽을 잡게 되면서
스틱을 뻗어봤던 오인규. 네. 어허, 지금은 퍽과 상관없는 위치에서 양팀 선수들이 충돌이 있어요.
네, 조민호 선수가 박상희 선수의 checking에 대한 보복을 좀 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뒤에 와서 잡게 된다면 박상희 선수도 가만히 있지 않을 수 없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조민호 선수는 지금 아, 좀 약간 가슴이 뜨거워진다고 해야 될까요?
어. 네.
찬스죠?
신상우.
잘 열었어요.
왼쪽 열렸습니다. 이영준, 이영준 슛! 이연승의 세이브.
네. 신영준 선수가 body feinting이 좋기 때문에
자, 바깥으로 빠져나온 퍽이고요. 최시영 원타이머!
들어갔어요!
최시영의 추격골!
최시영! 오늘 경기를 다시 한번 안개 속으로, 말씀 주신 내용대로 안개 속으로 가져가는 아주 만회골이 드디어 마침내 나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대명 킬러웨일즈 최시영 선수의 추격골이 터졌고 이제는 한 골차. 대명 킬러웨일즈 아직 이번 대회 우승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강력한 슈팅이었는지 슈팅이 맞고 난 이후에 퍽이 다시 골문 밖으로 튕겨져 나왔고요. 모처럼 보는, 그러니까 지난 지난 경기에서 뭐 시월달 경기에서 제가 최시영 선수의 득점을 먼저 오래됐다라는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는 사실 뭐 이런 시원한 슈팅이 아니었거든요.
예,
근데 사실 최시영 선수의 장기 중 하나 이런 호쾌한 슈팅이거든요.
그렇습니다.
checking만큼이나 아주 시원한 멋진 슈팅으로 정말 스크리닝 플레이가 제대로 들어갔죠. 이봉민 선수의 스크린이 좋았네요.
삼 피리어드 십팔 분 사십일 초에 대명 킬러웨일즈의 첫 골이 터지면서 스코어 이 대 오, 흘렀어요. 슛! 슈팅되지 않으면서 안양 한라가 달아나지 못합니다.
네.
대명으로서는 안타까운 시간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일 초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이 대 일 안양 한라가 승리를 거두고 제사십 회 유한철배 전국 일반부 아이스하키 대회 사 전 전승을 달성합니다.